조정관 단발. 조정관 단발.
조정관 단발!
조준. 조준. 발사. 발사.
어디 갔어, 다들? 헐, 뭐 하세요?
혜지 씨 왔어요?
이러면 오늘 브이로그 촬영 못 하는데. 근데 오늘 무슨 날이에요? 웬 군복?
오늘은 아주 중요한 대한민국 예비군이라면 꼭 가야 하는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한 예비군 훈련이 있는 날입니다.
왜 저래? 같이 가세요? 세 분 다?
아, 혜지 씨 몰랐어? 우리 셋 군대 동기야. 현역 때부터 예비군까지 다 함께하지.
번영님은 군대의 정석 FM이셨고 저는
아들 이기상, 무슨 일이십니까?
아들, 예비군 날짜 나왔나?
예, 오늘입니다. 회사 군대 동기들과 같이 갑니다.
그래, 6월은 무슨 달?
호국 보훈의 날.
나라를 지킨 이들의 노고에 감사하며 너 또한 그런 일을 하는 것이니 잘 다녀와.
예, 잘 다녀오겠습니다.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저희 아버지요. 네, 군인이십니다. 이 나라 사랑의 표본이시죠. 제 이름이 이기상인 이유도 애국가 4절 잊지 말라고. 첫째 형이 이동해, 둘째 누나가 이송, 셋째 누나가 이가을, 그리고 저 이기상.
근데 예비군 가서 뭐해요?
예비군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자연스럽게 군 경험과 감각을 잊지 않기 위해
일정 시기, 정해진 기간, 일정 수준의 군인 훈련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예비군 훈련!
근데 꼭 가야 돼요? 바쁘면 안 가도 되지 않아요?
당연히 가야죠. 요즘은 어플도 있고.
홈페이지에서 자율적으로 훈련 일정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
예전엔 없었나 봐요.
어플은 당연히 없었죠. 군대 문화도 많이 바뀌고 점점 발전하는 예비군이라고요.
예비군 가면 회사 안 가니까 <laughs> 전 너무 좋아요.
전 예비군 한 번도 빠진 적 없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남자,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근데 나 오늘 너무 군기 들려 있나?
그럼 언제 가요? 회사 끝나고 가는 거죠? 요샌 밤늦게도 훈련이 있나 봐요.
에이, 설마 지금?
혜지씨, 미안. 예비군이 12시라 밥 먹고 가려면 이제 슬슬 나가야 돼.
아니, 출근한 지 1시간밖에 안 됐는데 벌써 가요?
그러게. 하필이면 우리 셋 다 같은 날 같이 가는 바람에.
오케이! 혜지씨, 오늘 급한 것만 마무리하고 일찍 들어가요. 사장으로서 오늘 하루 반차를 선물할게요.
정말요?
혜지씨, 사장님 맘 바뀌기 전에 얼른 하고 들어가십시오.
혜지씨, 오늘 운수 대통이에요. 혼자 일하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럼 혜지씨 오늘도 수고하고 우리는 나라를 지키러 가볼까? 잠깐! 여러분, 올해는 예비군이 창설된 지 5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국가안보 역량 강화를 위해 1968년 4월 1일 창설된 예비군은
재난 현장 어디든지 국가 비상 상황에도 언제 어디서나 국민의 곁을 지킵니다.
예비전력 정예화를 통해 새로운 50년을 준비하는 예비군, 국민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일동 차렷! 경례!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혜지씨, 반젤리나 졸리예요? 사격 엄청 잘하는데?
난 점점 무서워지려고 한다.
와, 혜지씨 정말 매력이 뿜뿜 와 터지시네요.
차장님 1순위 1순위.